<clears throat> 아, 아, 하나 둘, 하나 둘, 아. 수련회 같이 갈래? 나 혼자 가긴 민망해. 네가 있으면 수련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우리 어릴 적엔 성경학교 잘 가고 했는데 우리가 나이 먹었나 봐. 수련회 같이 갈래? 유익한 시간을 보낼 거래.
이제 나 안 갈 거야.
그래, 그럼 나도 안 가.
아, 내가 좀 너무했나? 얘 또 삐지겠네. 어이구.
얘야, 코로나니까 장갑 잘 끼고 다니렴.
아빠, 장갑이 아니라 마스크겠죠?
아, 그렇구나.